선생님의 고등학교 시절은 어땠어요?
그 학교 다닐 때는 어, 지금은 이렇게 좀 약해 보이지만은 그때도 물론 약했죠. 약했는데 예, 여러분, 제가 광주에서 광주 서중학교 다녔는데 광주 서중학교 농구 선수였어요. 정식 학교 대표 선수로서 어, 전남 체육대회에 출전하고 그랬습니다. 그리고 제주고등학교에 진학했는데 거기에서도 또 배드민턴 선수를 했어요.
총리님께서 고등학교 시절에요. 그 공부로 인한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셨는지.
뭐 운동도 하고 그래서 별로 스트레스를 별로 못 느꼈어요.
총리님 정말 존경합니다. 저는 티아라의 지연이라는 가수 때문에 잠을 못 자거든요.
아니, 잠을 자야 꿈에라도 볼 거 아니야. 꿈속에라도 만나면 잠을 잘 자야지.
그 총리님은 뭐 요즘 나오는 걸그룹이나 뭐 아시는 멤버 있으세요?
소녀시대하고 카라. 소녀시대는 아홉 명이고 카라는 다섯 명이고 그렇고.
와.